안녕하세요. 소아시한의원 이혁재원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좀 가벼운 이야기 좀 할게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미국에서 패리스 힐튼 씨가 한국에 내한했다 하는 거 뉴스 보셨죠? 예. 제가 우연한 기회에 그분을 방송에서 진찰을 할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가서 그분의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해보고 이게 방송을 탔거든요. 어, 보신 분 계세요 혹시? 네. 제가 그때 맥을 봤을 때 그분의 병, 몸 상태가 이 노권이라고 하는 병인이었어요. 노권이 뭐냐면 체력에 비해서 일이 많을 때 나오는 증상이거든요. 예, 노권이 생기면 몸이 피곤하고 팔다리 힘도 빠지고요. 입맛도 없고 식은땀도 흘리고 많이 피곤하죠. 이때는 무조건 쉬어야 되는데 그분이 비행기를 오랜 시간 타고 왔죠. 왔죠? 와서 우리나라에서 시차도 안 맞는데 또 타이트한 스케줄 맞춰서 또 방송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, 먹, 못 먹었겠죠. 자연히 맥에서는 노권맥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제가 그래서 당장 쉬어야 되고 식사를 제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노권 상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어요. 그 방송에서. 첫 번째는 노권을 조금 좀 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혈자리 지압법. 두 번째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한약. 예, 그렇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지압법은 이 소부혈을 지압하는 건데, 이 소부혈자리가 어디냐면은 딱 주먹을 쥐면은요, 새끼손가락 끝이 손바닥과 마주하는 곳이에요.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하면은 딱 붙는 곳이 여기죠. 그죠? 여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이 뼈와 뼈 사이가 움푹 들어간 부분이에요. 근데 노권이 심하신 분들은요, 이 부위가 굉장히 아픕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좀 살살 좀 만지다가 통증이 사라지면은 조금 세게 좀 눌러주면은 피로가 좀 빨리 풀리게 돼요. 요 방법을 설명드렸고, 두 번째 한약은요, 제가 경옥고를 설명드렸어요. 경옥고 참 말 많이 들었죠. 예, 저희 소아시한의원 이 블로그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런데 이 경옥고가 원래는 노인들이 먹으면 좋은 약으로 되어 있어요. 기운이 없고 힘 빠질 때. 그런데 여기서 노인이라는 의미는 나이를 많이 먹은 분뿐만이 아니고 일을 많이 하고 기운이 빠지고 힘이 들고, 예, 힘이 없는 분을 통틀어서 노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노권으로 인해서 기력이 빠졌는 경우에는 이 경옥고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그 방송에서 그 패리스 힐튼 씨가 경옥고를 직접 먹었어요. 먹고서 어, 생전 처음 먹었겠죠? 근데 맛이 좋았는가 봐요. 예, 잘 먹었거든요. 여러분들 많이 피곤할 때는 이 소부혈 지압과 경옥고를 먹는 거 한번 꼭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.
이 노권이라는 거 여러분 그렇게 바쁘게 일하는 그런 사람들만 생기는 거 아니에요. 평상시에 생활 습관이 잘못된 분들, 예를 들면 식사를 제때 하지 않는다거나 또 일하는 시간이 낮과 밤이 바뀌었다거나 체력에 비해서 일이 많다거나 잠자는 시간이 일정치 않다거나 이런 분들은 면역이 약해지면서 노권이 발생하는데, 한국인 사망률, 예, 특히 과로사 사망률이 세계 최강인, 최강인 거 아시죠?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권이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피곤하다 하고 느꼈을 때는 예, 소부혈 지압과 경옥고 반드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